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율빈입니다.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이 금일 마이너스 사 퍼센트가량의 조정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가격에서 우리가 어떤 전략을 짜야 다시 한 번 더 매집을 통해 여러분들이 저점 구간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전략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전략도 꼭 참고하셔가지고 소중한 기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늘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 타점이 정말 중요한 이유가 이렇게 고점 구간에서 물리게 되면 여러분들의 마음이 굉장히 아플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저도 너무 속상하고 여러분들이 확실한 타점을 받아서 힘듦 없이 세력들과 매집하고 차익 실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같은 경우 제가 팔월 이십팔일에도 영상을 촬영하면서 트럼프 재단에서 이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상장과 함께 중요한 이벤트를 앞두고 있는 만큼 시세 폭발 우리가 함께 먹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때 당시 이 월드리버티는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지 않았고 저는 트럼프 코인이 상장된 걸 보고 월드리버티도 충분히 상장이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께 전달드렸습니다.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보시는 것처럼 구월 일일에 이렇게 상장한 거 확인할 수가 있고 가격 자체가 밀려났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가 이 세력들의 속셈을 정확하게 아셔야 된다는 건데요. 현재 구간에서는 지금 주가 움직임을 보니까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강하게 돌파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지금 중요한 매물대에 위치한 만큼 여기서 파동이 나오면 좀 더 이상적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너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지만 금일 새벽 세 시에 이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가 있는 만큼 많이 바뀔 거예요. 오늘 이 비트코인이 전고 구간을 회복했지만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수급 자체 못 받는 거 확인할 수가 있죠. 그만큼 현재는 현금을 어느 정도 준비해 놓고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매집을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건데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매집 타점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저가에서 매집을 해 세력들과 고점 구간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이 타점 브리핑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월드 아니면 우리가 행운의 숫자 칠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무료 타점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꼭 참고해 주세요. 제가 중요한 내용도 한 가지 전달드리자면 제가 자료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통 이 구월달 같은 경우 이렇게 증시 조정과 함께 코인 가격들도 하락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많은 분들이 큰 걱정이 드실 거예요. 우리가 과연 어디서 기회를 잡으셔야 되는지, 기회를 잡아도 이 부분에서 정확한 타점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이 타점을 여러분들 곁에서 도와드리고 있고, 저는 이런 조정 자체가 큰 기회라고 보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연말을 보시면 조정 이후에 더 강한 산타랠리가 찾아오는 만큼 저희는 여기서 올 겨울을 따뜻하게 보내려고 합니다. 이런 기회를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고, 저희가 이 차트를 잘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차트보다는 현재는 이 코인 시장이 정보 싸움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세력들이 과연 어디까지 끌어올리고 재단 측에서 이 물량 자체를 어떻게 던져내는지 흐름 자체를 확실하게 파악하셔야 된다는 건데요. 저에게 이제 연락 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는 보시면 유월 삼십일에 제가 이 코인 요정 전략 브리핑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고, 당시 이 퍼치 펭귄을 여러분들과 함께 끌고 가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이유도 바로 퍼치 펭귄의 이티에프 관련 정보를 제가 먼저 압수했기 때문인데요. 이 십구 비라는 이 증권번호 자체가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된 증권번호로 기대감 자체가 대폭 향상할 수 있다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고, 여기 보시면 퍼치 펭귄의 이 이티에프 소식에 있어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여기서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했고 강한 추세를 즐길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에도 이런 코인이 있었죠. 바로 이 에테나 코인인데요. 이 에테나 코인 또한 제가 칠월 십팔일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알림 드렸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을 제가 따로 포착을 했었고, 이더리움을 현재 기관 측에서 지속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었다라는 건데, 이 부분에 있어 디파이 생태계 일 위를 달성하고 있는 만큼 저는 이 에테나 코인이 강세 움직임을 보여줄 거다라고 비춰봤죠. 그래서 이 상황으로 갈 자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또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들의 매집 시그널이 포착이 되어 여러분들께 문자 서비스 도와드렸고 이런 긴 추세를 함께 공유를 했습니다. 보시면 현재 이 에테나 코인의 차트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만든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날짜를 보시면 칠월 십팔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때 이렇게 시그널 지표가 나타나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매집을 진행을 했었고, 여기서 매집 추가적인 시세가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함께 물량 자체를 덜어내고 지속적으로 더 강한 추세를 끌고 나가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전부 다 털고 나왔죠. 그만큼 이 타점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브리핑을 함께 공유받고 싶은 분들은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제 다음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이 부자 되고 싶은 마음 있잖아요. 우리가 어디까지나 말로 함께 뱉어야 함께 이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자 아니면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코인 이름 저에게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정보와 이 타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 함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정확한 타점을 짚을 수 있는 거는 바로 이 세력들의 지표를 제가 만들었기 때문인데요. 현재 이 세력들이 이런 시그널을 보내면 함께 세력들과 매집을 진행을 하고, 세력들이 서서히 매도세를 나타냈을 때는 세력들과 함께 빠져나와서 이런 리스크 자체를 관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정보를 여러분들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정답은 없지만 우리가 확실한 타점을 통해서 더 정교한 부분으로 끌고 갈 수 있으니까 이런 섬세한 작업이 굉장히 필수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런 자료를 어떻게 만들고 있냐면 이 하이퍼 리쿼드라는 세력들의 지갑을 보고 확실한 타점을 분석하고 있고, 제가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무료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어요. 현재 이 고래들이 어떤 코인들을 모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빠져나가고 있는지 이런 신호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지갑 분석 서비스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략을 여러분들이 함께 하시면 좋을 텐데, 제가 이 텔레그램 방 안에서 여러분들께 이벤트로 안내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어디까지나 무료고 이 텔레그램 방 함께 참여하셔서 여러분들이 너무 어려운 매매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 편집과 여러분들에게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늦을 수가 있어요. 좀 늦으면 여러분들 너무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 안에서 더 빠르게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팔월 십팔일에도 여러분들에게 함께 추천을 드리면서 이 웨이브 코인 여기서 함께 브리핑을 도와드렸고, 그 다음 강한 시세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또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세력들의 지표를 통했다고 볼 수가 있고, 뿐만이 아니라 최근에 핥았던 이 퀀텀 코인 팔월 이십사일 잘 보이시죠? 당시 시간을 보면 두 시 이십 분인 거 확인할 수가 있는데, 제가 이때 당시 여러분들에게 퀀텀 브리핑 안내 도와드리면서 이렇게 강한 움직임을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함께 하고 싶은 분들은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니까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아니면 코인 이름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세력들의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영상을 보면 이 하단에 링크가 있어요. 이 링크를 여기 더보기 버튼 첫 번째로 눌러주시고 그 다음 링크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편하게 저에게 연락 남겨주실 수 있는데요. 보시면 무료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부자 아니면 타점, 궁금한 코인 분석을 원하시면 이 종목명과 그리고 우리가 텔레그램방 소통방을 원하시면 이렇게 소통이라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하고 싶은 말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되니까 꼭 참고하셔서 저와 남은 하반기 불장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중요한 내용들 오늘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렸고, 항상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